집중하라, 생명에 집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끝까지 잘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중간에 탈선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탈선을 하지 않고 끝까지 잘 가는 길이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탈선하는 것, 이것을 잃어버린 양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탈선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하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착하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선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다. 성경에서 나오는 선하다, 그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을 선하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요, 예증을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제자들이 배가 너무나도 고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에서요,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안식일인데 왜 일을 했느냐라고 문제를 삼는 것이고, 또 하나는요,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요, 그 손 마른 사람 고쳐준 거는 집중하지 않고요, 왜 안식일에 병을 고쳤냐, 왜 안식일에 일을 했냐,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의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그 다음에 구 절과 십 절도 보시겠습니다. 시작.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이라는 형식을 지키는 것, 이거 아무것도 안 한다, 거기에만 지금 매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형식이요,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형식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무시, 물을 마시려고 우리가 그래도 컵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물이 있어야만 컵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물이 없는데 컵만 있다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형식이 잘못되었다면, 형식이 필요하지만 형식이 잘못되었다면 언제든지 그 형식은 고칠 수 있어야 된다. 생명이 먼저다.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배가 고프니까 굶어 죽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한쪽 손 마른 사람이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회복시켜주는 것, 그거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형식적으로 착함을 추구하다 보면 그냥 무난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되니까, 내가 뭐 그 사람들 굶겨 죽인 것도 아니고 내가 그 사람 다치게 한 것도 아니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런 게 무슨 신앙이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 그것이 신앙이 아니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신앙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요, 전도하고 이제 선교도 하고 그러면요, 사고가 나고 문제가 생길 때가 있죠. 왜 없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밖에 나가서 전도도 하다 보면 뭐 갈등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교회는 선교하다가 큰 안 좋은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전도하고 선교하다 보면 뭐 안 좋은 일도 당하고 어려운 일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러면 그것이 무슨 교회냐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주의 일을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요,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탈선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길은요, 생명 살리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전도대로 제가 이제 모이는 때마다요, 어, 가슴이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어요. 어, 막 너무 감사하고, 어, 이렇게 전도지 나눠드리고, 어, 그거 하는 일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가 전도도 하고 그러다 보면 힘든 일도 있을 수 있겠죠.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 살리는 거에 집중하는 일, 그게 교회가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요, 예수님께서요, 예외 조항을 드십니다. 바리사인들이 하도 난리를 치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해, 좋아하는 다윗 한번 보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오죠. 사울이 사울에게 쫓겨서요, 사백 명의 부하들을 데리고 다니는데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비멜렉 제사장에게 가가지고 우리가 지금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먹을 게 있으면 좀 줘라. 그랬더니 어, 제사 드리고 난 진설병밖에 없다. 그거라도 줘라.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먹고 힘을 얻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굶어 죽는 것보다 먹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에 나오는 것인데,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하는데 제사장은 일하지 않느냐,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안식일에요, 제사장은 양을 두 마리를 더 잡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사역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안식일에 아무 일도 안 한다. 그러면 저는 주일이 사실 제일 바쁘거든요. 그러면 주일날 아무것도 안 하면 설교는 누가 하죠? 에이아이가 하나요? 아니죠. 네. 이제 요즘은 진짜 무서운 세상이 됐더라고요. 뭐 설교도 에이아이한테 부탁하는 시대가 올지 모른다고. 아, 참. <laughs> 아, 그렇지 않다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속죄하는 일, 그거 제사장이 하지 않느냐. 그러면, 그러면서 성전에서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된다. 이 말씀하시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한쪽 손 마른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생명은 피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가 안 통하면 손이 마르게 되죠. 그러니까 피가 안 통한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주러 오셨다. 죽음에서 생명을 주러 오셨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왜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하는데 시비를 거느냐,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예를 들기를 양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그것을 이틀 동안 있다가 찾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양이 빠졌으면 너희들 바로 끌어내지 않느냐. 왜 그러냐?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어가는 양도 살리면서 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시비를 거느냐, 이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요, 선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요, 완주하는 신앙, 탈선하지 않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생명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뭐 모이지도 않고 전도도 안 하고 그러면 뭐 아무 일이 없겠죠. 네, 그러면 뭐 갈등도 없을 거고 시비 거는 일도 없을 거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갈등도 있고 문제도 있어도 생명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려움을 겪고 좀 우리가 힘들다고 해도 구조선이요, 생명을 살리러 가다 보면 풍랑도 만나게 되고 어려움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요, 구조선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생명 살리는 일에 집중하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내용은 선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영혼 세우는 일에, 영혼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와 우리 온 성도님들이 생명 살리는 일에 마치 구조선과 같은 일에 쓰임받는 교회와 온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갈등이 있을 수도 있으나 생명 살리는 일에 최우선으로 주여 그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구원의 방주와 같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 외에 필요한 것들 하나님 넉넉함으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위에 건강을 더하여 주셔서 마음껏 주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직장과 생업과 사업을 축복하시고 취업의 길을 열어주시어서 물질로도 마음껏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며 저희들 주의 일을 마음껏 감당할 수 있도록 두고 온 가정 자녀분들까지라도 주님 형통함으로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귀하게 택하여 주신 우리 성도님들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데려나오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생명 있는 동안에 저희 역시도 아버지 영혼을 세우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주님 선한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영혼 살리는 일에 쓰임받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 저희들 각 가정에 필요한 것들 주님 아시지요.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우리 은혜를 주셔서 채워주시고
아버지, 건강이 필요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 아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성령
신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음이 무너진 자들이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역사하는 속에서도 주여,
아버지, 우리가 가정의 직장과 생업과 사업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취업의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마음껏 쓰임받는 아버지 귀한 인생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